아니, 마법 빗자루다 해야지.
마법 시작이다.
<laughs>
이거 싫어.
비켜주세요. 공주님 어디 가요?
응?
어디 가요? 마법 빗자루 타고 어디 가요?
엄마 나는 마법사 가요.
어. 그럼 어디 가요? 마법 빗자루 타고.
마법. 어?
마법 빗자루 타고 어디 가요?
나는
응. 어린이집에 가요?
나이통 가서 가요.
그래요?
나이통.
나이통?
응.
그게 뭔데?
나이신다. 아이고. 내가 안 주네.
어?
나 여기.
마법이 약하시네, 공주님이.
엄마, 여기다가 안 주네.
응. 어?
내가 좀 안 주네.
잘 안 나가죠?
응.
어떡해.
응. 아, 이제 방에 있다.
민서 방으로? 그럼 민서 방으로 가보자.
어.
출동이야.
엄마.
아, 와, 늑대가 나 잡아먹으러 오면 무서워서 어떡해.
나는 엄청 신기해.
어떡해. 어.
엄청 신기해 가요, 어머니.
응, 날카로운 발톱으로 먹잇감을 사냥하는 나는 늑대다! 야, 네가 늑대라며. 늑대가 있어?
응.
늑대가 아까 민서 잡아먹으려고 했어? 괜찮아, 이제 어린이집 갈 시간이다. 어린이집 갈 시간이다. 비타민 하나 챙겨서 갈까? 시온이하고 체리 거 하나씩 챙겨서 가자.
엄마 좀 맞춰.
도망쳐?
어.
어디로?
이때다.
응?
빠빠 더 맞춰.
어디로?
이때다.
늑대? 늑대가 보여? 어디 있는데?
엄청.
아예 손 주는 거야.
<laughs> 딴지가 도망온다. 딴지 앉아봐. 민서랑 놀아봐. 앉아. 딴지 앉아.
이 노란 게 뭐가 노란 게 끼가
괜찮아.
인생 거.
없어. 원래 노란 게.
아니, 누나 여기 있잖아. 괜찮. 딴지가 쫄아가지고 자꾸 내한테 온다, 엄마.
이제 눈이 이제나. 이제
동영상 좀 찍으려니까.
민서가 좋긴 좋은데
안녕.
응.
무섭단다.
이제 살살. 딴지 무섭대.
전, 전,
살살해라, 살살 해줘, 민서야.
응.
전, 전,
딴지야 사랑해 하고.
네.
아이고 딴지야.
네.
랄랄랄.
네.
응. 딴지 사랑해?
엄마 딴지 뜯어요.
어?
딴지 붙었어요.
어.
딴지, 응.
불렀어요. 잘했어요.
엄마 딴지 한번 만져봐.
어? 만져봐? 아, 싫어. 딴지랑 잘 잤어? 딴지 일로 와 해봐.
이리 봐.
어. <laughs>
딴지, 딴지. 출발, 양지, 응. 출발 올라갈까? 올라가.